너나 들어 너나 들어 반말과 욕설 너나 마셔 너나 마셔 매캐한 가스 너나 먹어 너나 먹어 2년 된 아이스크림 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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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해봐 네가 해봐 38도에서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동대 감고 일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위험한 로봇과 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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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말한다 당당하게 우린 만든다 존중받는 일터 안전하게 일할 권리 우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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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심하고 힘을 합쳐 회유와 협박을 부셔버리고 민주노조 깃발 아래 오늘도 다 함께 투쟁. 우린 말한다 당당하게 우린 만든다 존중받는 일터 안전하게 일할 권리 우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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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결하고 연대하며 분열과 탄압을 부셔버리고 호원지회 깃발 아래 오늘도 다 함께 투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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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쟁. 너나 들어 너나 마셔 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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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먹어.
너나 들어 너나 마셔